지금 찍는 거야?
찍고 있어. 아무도 안 와. 음.
찍는 거야?
음. 도라에몽 씨.
아, 아니거든요? 노진구 씨?
어. 오!
오! 조명, 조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졸업사진을 찍는 날.
야, 넥스트 레벨 쳐주라고, 은비야. 아, 싫다고.
네. 네.
지금은 몇 시? 아홉 시 이십오 분. 너무 이쁘네.
야, 풋풋하다.
들려드릴게요. 은비의 지금 전매 특허 입꼬리.
저 환자복이 아닌가 우리.
나는 아니에요.
저, 와, 이거 인강 셀카모 같지 않아? 여보세요?
이거지. 이엑스 할 때 E.
E X O.
E. 엄마 자랑해야지. 엄마 유튜브 나왔다.
엄.
근데 너네 이거 뭐 하는데 E가 있어?
우리 이거 들고 찍는 거야. I 뭐 이거 영어. 알림 설정 좋아요. 이거 써도 돼?
응, 응, 썰
아, 나 썸네일 찍고 싶어.
머리띠. 썸네일?
썸네일 됐어.
뭘? 예, 하트.
저희 어디 가요?
유도장이요.
유도장에 뭐 하러 가요?
사진 찍으러요.
<laughs> 난 하트.
난 you.
You!
You.
다시 옴. 아까 왔던 곳. 너네 이것 때문에 안 들어오고 있는 거야?
이게 난 것 같은데, 이렇게가? 이렇게?
이거 딱이야? 지금 눈 보이는 나.
응.
딱이야?
응. 아.
저희는 촬영을 마쳤어요.
잘 나왔어요, 저희. 저는 준하의 모든 걸 다 알고 있어요.
저희 사진 찍었어요.
안 보이는데? 아, 나 이렇게 던질 거야.
보여줘.
가식적이야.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영상.
찍어? 브이로그?
어.
안녕하세요. 저는 정과장이에요.
하나, 둘, 셋. 저희는 무한성사입니다. 유부장,
정과장, 정대리, 인턴.
어. 아, 기다리세요.
오시라고요.
아, 알았어요. 촬영을 끝낸 소감은요?
너무 힘들어요.
힘드네요.
두 번 다시 찍고 싶지 않아요.
그건 아니잖아.
참여할 사람 이곳에 참여해요. 얘들아, 이곳에 참... 아.
걷는다고? 어, 전체
사진. 안녕.
뭐야, 여기 안 길래?
저희 이거 영, 영상인데 괜찮아요?
아, 그래요? 첫 출연, 첫 출연.
청일점인가요?
맞아요.
머리 길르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아이고. 아니, 초점이 안 맞아.
그날 나와.
초점이 안 맞아.
아니, 나와줘. 우리 한 번만 사진 찍어줘.
아, 알았어.
도전해보는 거 어때?
샤라라라라라라. 이. 이. 안녕. 용.
저희 너무 지쳤어요.
얘는 악동이에요, 악동.
저희는 입지 설명회를 들었어요.
남행열차에. 야, 화음인데?
안녕하세요.
우리 화음 좀 괜찮았다.
그니까.
안 돼, 안 돼.
아니, 너 안 돼도 넌, 야, 이거.
야, 어떻게 어떻게? 나 찍어줘, 종이랑.
일로와.
나, 아! 아, 종이 뺏어갔어.
가버렸다.
저 대...
야, 천둥 친다.
동이에요. 동이.
왜 동이야?
왜냐면요, 성이 악씨거든요.
아, 그래서 악동이에요?
맞아요, 악동이에요. 얘네 친구는요, 악 강이도 있고 악마도 있어요.
마예요? 맞아.
아니, 근데 별로 도움된 거 없어.
맞아. 그냥 입술 감추면.
맞아, 맞아, 맞아. 나 눈썹 잘 움직여.
헐.
와, 셋이다, 얼굴.
<laughs> 사실.
야, 미친 거 아니야?
치마 입었잖아. 죽여 먼저.
아니지, 아니지.
<laughs> 너무하다. 학교가 끝났고 친구들이랑 놀려고 했으나 비가 오고 어디 갈지 몰라서 다음에 놀기로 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습해서 앞머리가 다 떡이 져버렸지만 집에 갈 거니까 괜찮아요. 오늘 졸업사진 찍은 날이라서 다 영상으로 남겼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편했을지는 모르겠어요. 완전 뒤죽박죽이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